혹시 왔어? 어?
멀어가지고.
어딘데, 집이?
신도시.
어? 삼 학년이야. 삼 학년 치고는 되게 크네. 이거 칠천 원.
그것도 맛있겠다.
고기 어머니 가져가시려고?
예.
네 마리에.
매운맛을 사야겠다.
입에 뭔가 느낌이 오는 모양이라. 나는 이거 못 먹어. 냉장고에 넣어버리니까 아무래도 맛이 좀 떨어지더라. 냉장고 안 넣으면 돼.
자, 떼기 이천 원어치요. 순한 것도 바로 해주세요.
아, 저거 뭐 반반 주세요. 그냥 뭐 여기 있어서 반반.
이리 오세요.
그게 없네. 순한 맛이 없네. 순한 맛하고 순한 맛하고 같이 넣어야 돼.
표현을 하는 것보다 집 거는 뭐 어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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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의 향이 좀 더 있다라고 하면 그렇게 하더라고. 근데 그거 있잖아.
하더라고. 그걸 왜 찾아겠나 그래?